네, 안녕하십니까, 샤인카입니다. 스팅어 차량 한 대가 오셨는데요. 중고차 구입을 하셨는데 눈에 좀 거슬리는 부위가 있다고 찾아오셨습니다. 이게 사고 차랍니다. 앞방 뒷방 다 사고 난 차량이고, 그래서 시세보다는 많이 저렴하게 구입을 하셨다고 하네요. 지금 차주분이 요청한 작업 부위는 본네트하고 뒷범퍼입니다. 본넷은 지금 보시면 멀쩡하게 보이지만 이전 사고로 수리를 했을 때 본넷을 교체를 한 게 아니고 <laughs> 판금도색으로 작업을 해 놓은 겁니다. 저희가 본네트는 웬만해서는 판금보다는 교체를 추천을 하는 이유가 요런 것 때문에 그래요. 지금 보시면 지금 엠블럼 위쪽에 조명을 보시면 약간 이렇게 오돌도돌하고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 이게 속에서 지금 부식이 올라오고 있는 겁니다. 녹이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아무리 갈아내고 빠데를 새로 바르고 도색을 해도 또 치고 올라옵니다. 그게 6개월을 갈지 1년을 갈지는 아무도 몰라요. 확실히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는 이거는 100% 재작업을 해도 또 치고 올라옵니다. 그래서 저는 도색보다는 교체를 추천을 해드렸고요. 차주분도 상황을 보시고 교체를 요청하셨습니다. 보시면 안쪽도 실리콘 주변 보시면은 칠이 터졌고, 손가락 가리키는 부분이 녹이 지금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방법이 없어요. 교체를 하시는 거 외에는. 그래서 본넷 교체를 할 거고요. 부품값이 한 45만원 돈 <laughs> 가더라고요. 그래서 본넷 교체할 거고, 덕트 부분 보시면 이전 작업했을 때 페인트가 묻어 있어서 양쪽 덕트도 교환을 할 겁니다. 차주분이 조금 차를 이렇게 관리를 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남들 눈에는 잘 안 보이는 흠집이지만 차주분 눈에는 <laughs> 꼴 보기 싫어가지고 작업하러 오신 겁니다. 뒷범퍼 역시 크게 까지거나 그런 거는 없어요. 그냥 타셔도 아무 지장은 없습니다. 네, 문제는 여기 번호판 밑에를 보시면 조명이 거의 안 보이죠? 광이 안 납니다. 만져봐도 이런 소리가 나요. <laughs> 투명을 적정 두께로 올려줘야 되는데 전에 작업하시던 분이 조금 <laughs> 속된 말로 씨앗이가 됐는지 칠을 좀 하다 말하셔가지고 투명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광이 안 나요. 차주분도 왁스를 발라도 표시가 별로 안 난다고 뒷범퍼도 도색을 의뢰하셨습니다. 그래서 본네트 교환, 뒷범퍼 도색을 할 건데요. 범퍼 도색은 탈착을 해서 모든 부속품들을 다 드러내고 도색하는 게 원칙입니다. 만약에 탈착을 하지 않고 도색을 하시게 되면 이런 부품과 부품이 만나는 이런 경계선 라인에 지금 보시는 사진처럼 페인트가 묻어서 굉장히 꼴보기가 안 좋고요. 지금 이런 센서 주변에도 페인트가 묻어가지고 센서가 먹통이 되는 경우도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정상대로 뜯어서 싹 다 분해한 뒤에 범퍼 도색을 할 겁니다. 본네트 교환, 범퍼 도색, 이거 작업 과정하고 출고 직전에 물건이 어떻게 나왔는지 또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예, 스팅어 작업 다 끝났습니다. 결과물 보시죠. 신품으로 도색을 해갖고 장착을 해드렸고요. 펄 색상이라서 색깔은 딱 맞지는 않고요. 살짝 밝습니다. 밝게 나오는 게 원래 정상적이신 거예요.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새로 도색한 패널도 같이 빛이 발하기 때문에 약간 밝게 나오는 게 맞는 거예요. 처음부터 약간 누렇게 나와버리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이 색은 도드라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본넷은 나왔고요. 뒷범퍼 또 보셔야죠. 사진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탈착을 해서 디퓨저하고 센서 다 분리를 하고 도색을 했기 때문에 페인트 묻는 하자 같은 거는 없습니다. 그리고 광이 안 났던 부분도 지금은 보시다시피 광이 잘 나죠. 스팅어 차량은 이걸로 마무리 하겠고요. 다음 차 또 올려드릴게요.